수면 마취 같은 건 안 되죠?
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 그 정도로 아프지 않아요.
좀 더 이따가 병원 오려고 했는데 예비군을 가야 되는데 오신다고 하니까 오지 말래.
<laughs> 이쪽은 가뿐하게 펼 수 있겠네요. 조금 들어볼게요. 옆에. 괜찮으시죠?
오, 오,
옆에 조금 예민하시거나 지금 되게 아프신 분들은 아프죠, 당연히.
오. 이렇게 짧게 자른 거 진짜 오랜만이다.
지금 괜찮으세요?
네.
고생하셨어요. 오, 자국 봐, 자국 봐. 그럼 또 오늘도 깨끗하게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뭐 여유롭게 하실 수 있어요.
그쵸.
맞아, 다들 2차 때는 편안해 하시니까.
다 치료하고도 나중에 관리받으러 한 번씩 오실 것 같아요.
이제 요거 뭐지? 얘네 노란 애들 다 지나가고 나면 이제 그 정도로는 안 말릴 거예요.
원래 말릴랑 말랑 하던 발인데 제가 거기로 인해서 많아진 거죠.
네. 네. 그리고 사람이 보행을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엄지 여기에 체중도 많이 실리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젊었을 때나 뭐 되게 어렸을 땐 괜찮았다가 또 연세 드시면 무좀도 생기고 막 또 걷기를 반복하고 체중이 많이 실리고 이러면 또 없던 내성 발톱도 생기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발도 노화를 하거든요. 뭐 깎이는 신발을 신거나 뭐 페이크 삭스 같은 거나 뭐 여자들 젤 계속 계속 하고 있거나 뭐 무좀이 생기거나 뭐 체중의 갑작스러운 증가 뭐 이런 것도 있고, 예, 내성 발톱이 생기는 요인은 엄청나게 많아요. 남자분들 이렇게 뭐지 균 생겨서 이제 심하게 말리시는 분들이 많죠.
지금 혹시 연하지 안 뿌리나요?
조금 있다가요. 왜요? 무서우세요?
아니, 에이, 마음껏 그러지.
아닌데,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안쪽이 진짜 아직도 많이 동그라네요. 네, 저쪽 발톱에 비해 얘가 너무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감흥이 없는 것 뿐이에요. 연화제 발라드릴게요.
네.
<laughs> 아, 진짜요?
네.
늦을 뻔 하셨어요?
네.
그래도 안 늦고 오늘 잘 오셨네요. 그죠?
아, 따닥 맞습니다.
<laughs> 잘하셨어요.
아니, 오늘은 되게 차가 안 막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오늘은 1시간 만에 왔어요.
아, 그래도 1시간이나 <laughs> 걸리셨어요?
발을 위해서는 와야죠. 저기 발 피부 관리의 풋 스케일링이 지금 하는 거예요?
지금은 발톱 스케일링이고 발바닥 케어도 있거든요. 각질 많으신 분들. 풋 스케일링의 일종이죠, 얘도.
각질이 많은 편인가요?
아니요, 없으세요. 발바닥은 아주 깨끗하신 편이에요. 네, 이렇게 발톱에 오래 있으면 발바닥에도 옮기고 이제 여기저기 다른 부위로도 막 옮겨가거든요. 이제 발톱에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로 막.
어,
얘네가 이렇게 생겼다고 거기서 얌전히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또 몇 개월 되면 어디까지 번지고 이런 게 없어요. 사람마다 다 달라서 한 20년씩도 괜찮으셨다가 한 발톱만 그러다가 갑자기 훅 이렇게 생기시는 분도 있고, 그러니까 쬐끔 생기면 무조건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.
어. 요즘 신발 신고 다니니까 원래 전에는 슬리퍼만 신고 다니니까 일할 때도 씻어도 씻어도 별로 안 깨끗해지는데 신발 신고 다니까 엄청 깨끗해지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 그리고 계속 계속 제품을 뿌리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하실 때마다 이제 점점 발 컬러도 그렇고 다 좀 정리가 많이 될 거예요.
네.
근데 목소리만 듣고 어떻게 우리 손님인 거 알았지? 너무 신기하다.
그러게요. 이번에 또 하면 이 차 올라왔네요 이러겠죠.
그쵸? <laughs> 신기하네.
여기 아프세요?
아니요?
괜찮으세요?
아유, 이 정도야 뭐.
<laughs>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?
아니, 그럴 리가요.
방금 안 괜찮은 것 같았는데?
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영상 보니까 너무 쫄보로 나오더라고. <laughs> 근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 예.
저 괜찮으시죠, 여기? 오늘 이쯤에다가 걸어드릴게요.
예.
조금 안에다가 좀 걸고 좀 앞부분은 좀 잘라내야겠어요. 이제 요 부분만 조금 이제 심하죠? 노랗게? 여기 안에는 엄청 예쁘잖아요, 발톱 컬러가.
예. 예, 이쁘장하죠, 제가.
네, 예쁘장하죠?
<laughs> 예. 왼쪽 발은 몇 번 더 오면 될까요?
글쎄요, 조금만 더 잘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요?
예.
한 두 번?
한두 번?
네, 한두 번? 이게 손님들마다 다 달라가지고 요거 다 빠질 때까지는 계속 걸고 있는 게 좋아요. 끝부분에 좀 남으면 갑자기 이게 훅 말려서 들어가거든요.
오른쪽은 좀 많이 와야겠죠?
그쵸? 그쪽은 아직 멀었죠? 아니야, 오늘 또 열정적으로 피면 많이 펴질 수도 있어요.
아니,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 열정적이라는 게 참.
<laughs>
<laughs>
지금 찔리는 느낌 있으세요?
아니요?
괜찮으세요?
네, 아주 편합니다.
귤 많이 올라왔죠? 이쪽에?
예.
아주 좋네요.
하나도 안 아픈데요, 오늘?
그죠? 긴장하셨었구나.
아이, 그럴 리가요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왼쪽은 괜찮습니다. 오른쪽이 조금.
오늘도 또 괜찮지 않을까요? 네, 괜찮겠죠?
그쵸?
또 해봐요, 우리.
지금 좀 연화제 미리 뿌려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런 데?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이쪽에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.
아, 예, 예.
네. 그때도 연화제 엄청 많이 뿌렸었는데, 그쵸?
그때요?
거의 들이부었는데.
예, 어쩔 수 없죠.
네, 사이드 조금씩만 정리해드릴게요.
네.
다행히 이쪽 발은 이제 다 올라왔네요. 여기 안에 더 자르고 싶은데 그러면 요거 3티오 건 거 빠질 수도 있어서 요 정도만 좀 정리하고 다음에 좀 더 잘 길러서 오시면 그때 더.
지금 그 빠지는 게 그게 뭐예요?
이거요? 이거 이물질 찌꺼기? 발톱 찌꺼기?
근데 그거 집에서는 어떻게 빼요, 그러면?
집에서 못 빼요. 이런 거 하시다가 피나서 와요.
그렇죠?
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보시기만 하세요.
아, 아니, 이물질이면은 제거를 해야 되는 건데.
이거 이게 뭐지? 안에 있고 이제 여기가 노랗게 다 이게 박리되고 얘가 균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런 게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. 발톱 깨끗한 분들은 이게 좀 덜 나오거든요. 이렇게 많이 안 나와요.
얘가 밑에서 이제 부글부글부글 끓어서 그런 거라서 얘 이제 나중에 여기 핑크색 발톱만 남을 때까지 관리가 잘 되면 이렇게 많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이런 거 없는 분들은 집에서 막 쑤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없던 없던 <laughs> 염증도 생겨서, 에?
아, 없던 거. 어.
엄청 아프셔. 가지고 가끔씩 괜찮았는데 이거 보고 막 이거 사셔가지고 막 이런 거 사가지고 막 후비후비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이 얘기하면 아마 뜨끔뜨끔 하신 분들 있겠죠.
영상 틀어놓고 발 하려는 분도 계실 거예요.
이거 보고 하기 시작했다고. 이런 것도 막 다 구매하셔가지고. 오늘 아주 순식간에 끝났죠?
아, 그쵸.
완벽해요.
아무 느낌도 없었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 뭐가 자꾸 남아있어요?
네, 자꾸 자꾸 떼고 싶은데 조금씩 뭐가 남아있어가지고. <laughs> 좀 이따가 마무리 해드릴게요.